<clears throat> 아, 목마려. 아, 목마렵다, 햄들. 내가 이때 지금 뭘 먹어야 될까? 햄들, 우유 먹자.
Would you like to drink some milk?
햄들, 밀크 지금 올랐어. 밀크가 올랐는데, 안 그래도 방금 내가 우유 먹고 있었거든. 우유 먹다가 지금 밀크 봐서 지금 밀크 잡담을 하게 됐어. 보니까 임마, 밀크가 지금 좀 올랐는 게 소각 발표가 나왔네. 한번 보자, 임마. 어, 일 회차 재단 소각 물량인데 뭐고? 참여 수량, 참밀크 뭔데? 보유한 비트코인 이십 개를 소각에 참여 수량에 따라 균등 배분한다. 뭐 중요하지 않아. 소각하면 오른다라는 거는 상식 아이가. 어, 수량이 줄어드는 건데. 근데 이 밀크코인이 뭔지 우리 형님들께 소개를 해야 되는데 한번 보자. 어, 업비트에 있는 걸로 내가 소개를 해볼게. 자, 복잡하게 하지 말고 얘는 어떤 코인인가. 나는 처음에 뭐 음료와 관련된 코인인 줄 알았어. 뭐 밀크 하길래. 근데 밀크 스펠링이 우유는 엠아이엘케인데 I가 빠졌단 말이야. 그래서 우유는 아닌 것 같고, 어, 너무 단순했나? 발행한도 보자. 십삼억 개, 십삼억 개에 백칠십팔 원. 자, 자, 십억 개가 얼마 정도 돼야 좀 정상적인 거고, 다른 코인 한번 비교해볼까? 물론 내 말은 발행 한도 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거다. 자, 모스코인이 오억 개에 십구 원, 뭐 십억 개에 삼십팔 원. 와, 밀크 이거 비싸다, 형님들. 맞지? 십삼억 개인데 백칠십팔 원이야. 몰라, 일단 무조건 나는 좀 비싸다 싶은 건 비싸다고 봐. 자, 근데 얘 코인이 뭐냐? 아, 미안하다, 햄들. 밀크 맞네. 엠아이엘케네. 그 줄여서 그냥 엠엘케 쓰나 보다, 그지? 얘는 보면 코인이 여행, 여가, 라이프스타일 분야의 서비스를 블록체인을 통하여 연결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며, 글로벌이래, 글로벌. 블록체인 기술의 real use case. 냄새 난다. 자, real use case를 증명할 플랫폼입니다. 이 말 그대로 증명할 거야. 아직은 증명됐다, 안 됐다? 안 됐다. 그로 우리가 이 코인을 무조건 신뢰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봐, 나는. 어, 그렇게 보고 있고, 코로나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장기화가 될 수도 있고, 어, 나아진다고 하더라도 또 새로운, 또 새로운 전염병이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런 걸 봤을 때 전 세계적으로 뭐 이렇게 뭐 여행 여가와 관련된 그쪽의 계통이 과연 좋을까? 나는 좀 의심스러워. 형들 안 그렇나? 어? 그런 생각이 들고, 여행 코인은 그렇게 모르겠다, 지금으로서는. 한국 최고의 종합여행 여가 플랫폼이자 유니콘 기업인 야놀자를 필두로 항공, 면세, 모바일 쇼핑, 모빌리티 등 다양한 기업들이 서비스 파트너로 자, 함께 할 것이고, 햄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 뭐뭐 할 것이고 증명할 거래. 지금 됐다 안 됐다 안 돼. 이게 안 될 가능성도 있다 없다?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나는 형님들 안 탔으면 좋겠어. 뭐, 뭐가 있든 간에.
오빠야들, 우유 먹고 싶으면 백호가 우유 짜 드릴게요.
뭐라노 지금 누구 걸 짠단 말이고. 설마 적, 적반이 형님 거 말하는 거가?
<clears throat> 닥치고 흑반아 계속 시작해라. 뭐라노 진짜.
어, 내가 무조건 비하하는 게 아니야 형님들. 여행이라는 주제와 관련된 해외 기업들의 참여를 위한 협의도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글쎄요, 활발하게 진행 중일까 진짜 궁금합니다. 밀크는 플랫폼에 가입한 서비스 파트너 기업들의 리워드 포인트 거래 수단으로 밀크 생태계에 대한 기축통화다 라고 짧게 나와 있는데, 어, 그래서 읽어봐서는 뭐 정확하게 또 어떤 코인인지 뭐 감잡기는 좀 힘들어. 어쨌든 얘는 뭐 여행과 관련된 코인이다. 어, 여행과 관련된 플랫폼을 만들어서 밀고 나간다. 여기까지 어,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제가 뭐 좀 중요하다 싶고 중요하고 좀 핫한 코인들은 뭐 파고들어서 어, 공부 열심히 해서 형님들께 좀 더 정확한, 좀 더 어, 신뢰할 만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형님. 아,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형님들 제가 진짜 다 읽어보거든요. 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댓글로 형님들 저 흑판 채널의 방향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우유 마셔요. 안녕.
네.